자, 문제에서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십이래요. 그리고 정육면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마지막에 이제 선분 엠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 조금 방법이 음, 두 가지 정도로 한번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시험 범위가 보니까 벡터가 들어가는 거니까요. 하나는 벡터를 이용을 하고, 물론 벡터를 이용한다는 말은 좌표를 이용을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어, 뭐 기하 그대로 어, 즉, 어, 즉 어, 기하를 그대로 이용을 하겠습니다. 즉 공간상에서 어, 선분의 길이를 가지고 또 요 엠엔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어, 기하를 그대로 한번 이용을 해보면은, 자, 일단 여기 조건을 한번 봅시다. 전체가 이십이죠. 한 모서리 길이가 L이 디엘을 삼, 삼 대 일로 내분하니까 요 길이가 몇이죠? 오가 되겠죠. 오. 요 길이는요? 십오가 되겠죠. 엘디가 십오가 되죠. 물론 이거는 이십이 될 테고요. 여기 이십이 되겠습니다. M이 에프지의 중점이니까 여기가 십이 되고요. 여기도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뭘 구하려고 그러냐면요. 음, 세 변의 길이 엘엠, 즉 세 변의 길이, 예, 엘엠이 뭐고, 그죠? 엘엠이 뭐고, 그 다음에 또 엠씨가 뭐고, 씨엠, 씨엠의 변의 길이, 또 엘씨, 엘씨의 변의 길이를 구해서, 즉 삼각형 엘엠씨에서 이 세 변의 길이를 구해서요, 음, 수선인 엠엔의 길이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공간에서 음, 구할 수가 있어요. 뭐 일단은 이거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어, 이게 삼각형 씨지엠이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요. 씨엠은 씨지엠의 빗변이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음, 사백 제곱하면 사백, 백이니까 오백, 십 루트 오네요. 엘엠의 씨엠의 길이가 십 루트 오. 십 루트 오. 그 다음에 조금 쉽게 구하는 게 씨엘의 길, 즉 엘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 이게 왜? 직각이니까요. 몇 대 몇입니까? 이게 어, 나누면은 이게 오, 사, 이게 오 곱하기 사고 이게 디엘이 오, 삼이죠. 그럼 삼, 사, 오, 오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저기 삼 대 사 대 오니까 엘씨의 길이는, 엘씨의 길이는 오가 되는데 거기 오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십오가 되겠네요. 아, 우리는 음, L, 엘씨죠? 엘씨. 어, 요거 잘못 썼네요. 엘씨입니다. 엘씨. 요거 지우겠습니다. 엘씨가 이십오네요.
우리는 엘엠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좀 엘엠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한번 구해보세요. L을요, 정사영을 내리세요. 수직으로 내리세요. 내리세요. 그죠? 그리고 요 점에서 또 에프지에 수선을 이렇게 그어보세요. 그죠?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이으면 요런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그죠? 이런 직각삼각형이. 여기도 몇입니까? 여기도 오죠. 그죠? 음. 그럼 여기 몇이죠? 여기 이십이죠. 이십. 아, 모서리 길이가 똑같으니까. 어. 여기도 몇입니까? 이십이죠. 모서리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러면 요 빗변의 길이, 요 길이는 몇이 될까요? 요 길이. L에서 요 길이. 왜냐면 우리 요거를 선생님이 어, 뭐가 없어요. H, 여기 I라고 해볼까요? 요 점을 I라고 해봅시다. 엘아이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이는 이, 이니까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 루트 이에다 십 곱하면 이십 루트 이네요. 요 길이가 이십 루트 이가 되겠죠. 우리 이걸 보는 거죠. 직각, 이것도 직각삼각형 돼버리죠. 어, 왜? 이게 직각이니까. 요게 직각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이 길이가 몇이었죠? 오죠. 요게, 요, 요 길이가 오죠. 그럼 이 길이도 뭡니까? 오가 되는 거죠. 오가. 그래서 제가 직각삼각형을 그리면, 어, 뭐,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고, 요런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요게 직각이죠. 요게 뭡니까? I. 이게 M이 되고요. 요게 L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엘아이의 길이가 어떻게 됐죠? 엘아이의 길이가 아까 어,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었으니까 이십 루트 이가 되는 거죠. 이십 루트 이. 그 다음에 아이엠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오가 됐죠? 오. 오. 그죠? 음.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엘엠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팔백에서 몇을 더합니까? 팔백에서 팔백에서 이십오를 더하니까, 그죠? 이 엘엠의 길이는 루트 팔백이십오가 나오더라. 루트 팔백이십오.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대로. 자, 여기에 엘씨가 이렇게 있고요. 엘씨가 있고, 엘씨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엘엠의 길이가 이렇게 있고, 뭐 대강 그리세요. 엘엠의 길이가 이렇게 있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린 거죠. 수선을 내린 거죠. 자, 기호만 표시하면, 기호를 표시하면 이게 L이고요. 이게 C고, 요게 M, 이게 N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표시해 볼게요. 이 엘엠의 길이가 루트 팔백이십오. 요거는 몇입니까? 엠씨가 씨엠이 십 루트 오. 그 다음에 엘씨가 이십오. 자, 그러면 우리 물론 제 코사인 제이정리로 풀어도 됩니다. 그죠? 엠엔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 어, 저기 뭐 어느 각을 하나를 세타로 놓고 풀어도 되는데, 아직 뭡니까 우리 이거 이제 교과 과정에 빠졌어요. 코사인 제이정리가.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봅시다. 요 엘엔의 길이를 선생님이 x라고 해볼게요. 요거는 어떻게 되죠? 이십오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엠엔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엠엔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엘엔의 제곱에다가, 그러니까 엘엠의 제곱에다가 엘엔의, 그러니까 엘엠의 제곱에서 엘엔의 제곱을 뺀 것과 같죠. 즉 팔백이십오에서 빼기 뭡니까? 음, x제곱이죠. 근데 또 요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어떻게 되죠? 어, 엠씨의 제곱, 씨엠의 제곱에서 씨엔의 제곱을 뺀 것과 같죠. 씨엠의 제곱 몇입니까? 오백 빼기 이십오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죠. 똑같은 게 또 둘 다 엠엔의 제곱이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이거를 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뭐 팔백이십, 요거를 풀어볼게요. 팔백이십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오백 마이너스 이십오의 제곱은 육백이십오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x의 제곱, 요걸 뺀 것과 같죠. 이거 마이너스니까 이건 없어지겠죠. 어, 오백에서 육백이십오 마이너스 백이십오죠. 이항하니까 백이십오 더하면 몇입니까? 구백오십은 요거는 오십 엑스. 따라서 x는 뭐죠? 어, 오십분의 구백오십. 따라서 약분된 영이 빠지고 약분 되고요. 오리노 오, 구, 사십오. 어, x는 음, 십구네요. x가 십구네요. 자, 그러면 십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지, 집어넣으면 되죠. 따라서 엠엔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팔백이십오에서 몇을 뺀 거예요? 십구의 제곱하면 삼백육십일이죠. 자, 빼볼까요? 여기는 사가 되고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사백육십사네요. 제곱이. 뭐 해줄 수밖에 없죠. 사백육십사, 어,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육에 이십사, 사, 이, 팔, 사, 구, 삼십육인가요? 그럼 뭡니까? 따라서 엠, 엔의 선분의 길이는 사 루트 이십구가 되죠? 사 루트 이십구. 보기 어 있네요. 그죠? 있습니다. 어, 답은 오 번이에요. 답은 오 번, 사 루트 이십구입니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사 루트 이십구. 요거 뭐 조금 순수 기하로 풀더라도 약간 복잡하기는 하지요. 그죠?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근데 또 벡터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벡터를 이용해서 풀으라는 말은 어, 각 지금 A, B, C, D 각각을 점을 어, 공간좌표로 정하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제가 이에이치를 연장을 하고요, 에이치지를 연장을 하고요, 에이치디를 연장을 해서 각각을 제가 엑스와이지 이거를 X축, 이거를 Y축, 이거를 Z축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좌표로 나타내요. 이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모서리가 이십이니까 이 좌표는 X축 위에 있으니까 이십, 영, 영이 되겠죠. 그러면 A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어, A는 엑스지 평면에 있으니까 Y 좌표는 영이 되겠죠. 이십, 영, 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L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요 길이가 오가 되고 요 길이가 십오가 되니까, 그죠? Y좌표가 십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어차피 이것도 저기, 아니, Y좌표가 아니죠. X좌표가 십오가 되는 거죠. Y좌표는 영이 되고요. 물론 Z좌표는 요거 모서리 길이 높이와 똑같으니까 이십이 되겠죠. 물론 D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어, Z축이 있으니까 영, 영, 이십, C좌표는 어, 와이제트 평면 위에 있으니까 X는 영이고 이십, 이십, 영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F도 해볼까요? F는 뭐 엑스와이 평면에 있으니까 이십, 이십, 영이 되고요. M은 어, 중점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X가 <clears throat> 십이 되고 Y가 이십, Z는 영이 되겠죠. Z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해놓고 Z는 영. G좌표는 Y축에 있으니까 영, 이십, 영이 되겠죠. 자, 좌표 설정 다 끝났나요? 어, 하나 더 있나요? 뭐, 뭐 B의 좌표도 할 수 있죠? B의 좌표는 뭡니까? 이십, 이십, 이십이죠. 이십, 이십, 이십이 되겠습니다. 이제 다 끝난 겁니다. 우리는 뭐 이용하느냐면, 자, 이거 이용하는 거예요. 벡터 이용해서요. 엠엔 벡터와 엠엔 벡터와 뭐? 엠엔 벡터와 엘씨 벡터. 엘씨 벡터는 수직이다. 이 말은 뭐와 같아요? 내적이 영이다. 즉 엠엔 벡터 내적 엘씨 벡터는 영이다. 이거 이용할 거예요. 그죠? 벡터는 어, 좌표로 표현하면 벡터로 표현하면 되게 쉬워요. 벡터 나오면은 어, 좌표랑 자꾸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에, 엘씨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엘씨의 직선의 방정식. 엘씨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전에 엘씨의 방향 벡터. 방향 벡터는 어떻게 되죠? 두 점을 잇는 직선의 방향 벡터. 한 점에서 한 점 빼면 됩니다. 그죠? L이 십오, 영, 이십이고 C가 영, 이십, 이십이니까 빼요. L에서 C 빼세요. L에서 C. 그러면 몇입니까? 십오. 영에서 이십 빼니까 마이너스 이십. 이십에 이십 빼면 그건 영이죠. 영. 음. 따라서 이 방향 벡터는 약분이 되죠. 이십이니까 오로 나누면 삼, 아, 오, 사. 마이너스 사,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방향 벡터 삼분의 아무 점이나 뭐 엘씨니까 C라는 점 지난다고 해볼까요? 어, X에서 영 빼면 X 마이너스 사분의 에, Y 마이너스 이십이죠. 그 다음에 분모에다 영 쓸 수 없죠. 왜 그러냐면 엘씨라는 직선 자체가 엑스와이 평면에 어, 평행하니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Z는 이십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Z는 항상 이십이죠. 어, 그럼 이거를 T로 잡으세요. 왜? L, N은 엘씨라는 직선 위에 있으니까요. 엘씨는 직선 위에 있으니까 N의 좌표는요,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죠. 여기서 X는 뭐가 되죠? 삼 티, Y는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 티 맞죠? 플러스 이십. 물론 Z는 항상 이십입니다. 그럼 이제 다 구한 겁니다. 자, 엠엔 벡터. 엠엔 벡터는 어떻게 되죠? N에서 O, 오엔에서 오엔 빼면 되니까 N의 좌표가 요 좌표에서요. 그죠? 요 좌표를 빼버리면 되겠죠. 그 벡터는 그러면 삼 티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사 티 이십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엠엔의, 엠엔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뭐 이용합니까? 요걸 이용을 해서 뭡니까? 음, 저기, 어, t 값을 구해야 되겠죠. 즉, 삼 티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사 티, 이십 내적. 엘씨 벡터는 어떻게 됩니까? 엘씨. 아까 엘씨가 어디 있죠? 어, 아까 엘씨 했죠? 엘씨 벡터가 방향 벡터. 요거, 요거 써도 되죠? 요거 써도 되죠? 어, 결과는 똑같으니까요. 삼, 마이너스 사, 영. 삼, 마이너스 사, 영. 이것이 영이라는 거죠. 그 내적이. 자, 그러면, 어, 좌표를 줬을 때 내적은 어떻게 됩니까? 각 좌표의 뭐 곱의 합이 되겠죠. 삼에다 삼 티 마이너스 십을 곱하면 구 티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사에다 마이너스 사 티 곱하면 플러스 십육 티 이십에다 영 곱하면 영이죠. 는 영이더라. 따라서 십오 티가 삼십이죠. t는 몇입니까? 이십이죠. 그럼 요 좌표는 어떻게 돼요? 요 엠엔 벡터는, 엠엔 벡터는 t의 좌표가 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그러면 이 엠엔 벡터의 크기 이걸 구하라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각 좌표의 제곱의 합이죠. 십육 플러스 육십사 플러스 사백. 그러면 루트 어, 팔십팔에 육십사, 사사, 십육 맞죠? 어, 에고, 요게 잘못됐네요. t가 이가 아니네요. 요 계산 잘못됐습니다. 요 다시 해봅시다. 요 계산 잘못됐어요. t가 어떻게 되죠? 이십오 티가 삼십이니까 t는 이십오분의 삼십 따라서 오분의 육이네, 오분의 육. 자, 오분의 육 넣어볼게요. 그러면 엠엔 벡터는 오분의 육을 여기다 대입하면 오분의 십팔, 오분의 십팔에서 십을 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오분의 몇입니까? 음, 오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나요? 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죠. 또 오분의 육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사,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엠엔 벡터의 크기는 뭡니까? X성분, Y성분, Z성분의 제곱의 합이죠. 이십오분의 삼십이의 제곱, 이십오분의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사백이 되겠죠. 이걸 이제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이 이제 뭡니까? 사백육십사가 나옵니다. 물론 루트 사백육십사는 아까 똑같이, 예, 뭡니까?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육, 이십사, 어, 사, 어, 사, 이, 팔, 사, 팔, 사, 구, 삼십육인가요? 그러면 사 루트 이십구 나오죠. 따라서 똑같이 사 루트 이십구가 나옵니다. 지금과 같이 방향 벡터를 이용을 해도 됩니다. 약간 길기는 하지만은요, 어, 각각 두 개의 방법을 좀 다 알아두는 게 좋겠죠.